미소와 칭찬이 가득한 아내의 힘. 사랑과 배려가 넘치는 가정은 언제나 따뜻한 미소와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합니다. 이러한 가정의 중심에는 바로 칭찬을 잘하는 아내가 있습니다. 칭찬의 힘을 알고 그것을 실천하는 아내는 남편과 자녀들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좋은 아내가 좋은 엄마가 되어 가족 전체를 행복으로 이끕니다. 칭찬을 잘하는 아내는 항상 미소를 머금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소는 단순한 표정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미소는 따뜻하고 온유한 마음의 표현이며, 그 속에는 남편과 자녀들을 부드럽게 감싸는 깊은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이런 아내의 존재는 가정을 행복하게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아내의 작은 칭찬은 남편에게 큰 힘이 되어 그가 더욱 자신감 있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남편을 성공으로 이끄는 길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바로 칭찬이라는 간단한 행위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지극히 사소한 일에도 칭찬거리를 찾아보세요. 남편이 집안일을 돕거나 아이들과 놀아줄 때, 혹은 그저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보며 칭찬해보세요. 이러한 작은 칭찬은 남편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은 칭찬을 잘하는 아내인가요? 아니면 인색한 아내인가요? 이제부터라도 작은 것에서부터 칭찬을 시작해보세요. 칭찬은 남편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건네는 한마디 칭찬은 아이들의 눈에 비치는 부모의 관계를 더욱 따뜻하고 긍정적으로 만듭니다. 아이들은 부모를 보고 배우기 때문에 칭찬하는 모습을 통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소통을 배우게 됩니다. 좋은 아내는 좋은 엄마가 됩니다. 아내의 칭찬은 아이들의 자존감을 높이고 그들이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칭찬이 가득한 가정에서 아이들은 자신감 있고 행복하게 자라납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가족에게 따뜻한 미소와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 그 작은 변화가 가져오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은 작은 칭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아내의 역할을 충분히 인식하고 그 힘을 발휘하세요. 당신의 작은 칭찬 한마디가 가족 모두를 행복하게 만들고 아이들이 자라나는 환경을 더욱 건강하고 밝게 만들 것입니다. 좋은 아내가 되어 좋은 엄마가 되는 길, 그것은 바로 칭찬과 미소에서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